라는 느낌이 있어. 내가 바라는 그 모든 꿈들이 전부 이루어질 순 없어도. 나 할 때 이거 해. 가장 넓고 깊은 사랑 지금 내 안에 있어.
네. 예. 나의 이 마음 영원히 갖고 싶어 모두 함께 나누며.
모두
쓰리, 포! 나 이제 알아.
나 이제 알아. 혼자 된 기분은. 아, 전화 왔네. 여보세요?
나 지금 한참 흥 타고 있는데 지금.
<laughs> 어?
한참 흥 타고 있는데 지금.
어, 지금 우리 맞춰보고 맞춰보고 있어.
리듬 타고 있는데 지금. 알아?
노래 노래하는 거.